창세기 1장 1절과 2절 말씀 우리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아멘. 아멘. 예, 오늘 성령강림절 특별 새벽기도회 우리 첫째 날 시간입니다. 오늘은 창조자이신 성령님, 창조자이신 성령님이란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예, 오늘도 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일하시고 역사하시는 주의 은혜를 또 우리가 사모하며 엎드립니다. 우리 이번 주간 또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사모하며 또 나아가는데요. 성령님은 어떤 분이신가에 대한 말씀으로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이 성령님에 대한 또 많은 또 이해가 있지만 그 중에 가장 기본적이고 또 이 출발점은 삼위일체이신 성령님이시죠. 삼위일체 중에 성부, 성자, 성령님이신 성령님이십니다. 우리가 자칫하면 성령님에 대해서는 성령의 권능에 대해서든 또 은사에 대해서든 또 능력에 대해서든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기 때문에 단순히 어떤 능력으로 또 어떤 은사적인 영역으로만 제한하기 쉽습니다. 그런데 분명한 사실은 성령님은 성부, 성자, 성령 그 삼위 하나님 중에 한 분으로서 이 모든 영광과 본질에 있어서 동등하시고 또 그 모든 권능 가운데 동등하신 분이 성령님이시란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읽은 이 창세기의 맨 처음에 시작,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할 때에 이 성령 하나님은 그 창조에서부터 같이 계셨던 그 모든 하나님과의 모든 영광과 본질이 동등하신 그 분이심을 성경이 얘기합니다. 그래서 여기 1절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하면서 창조의 그 모든 이 이야기를 선언을 했고요. 그리고 2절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2절 시작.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아멘. 여기에 이 모든 것이 시작되기 전에 혼돈과 또 공허 가운데 또 흑암 가운데 있을 때에 그때에 하나님의 영이 수면 위에 운행하셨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운행하셨다는 거죠. 그래서 그 다음 절에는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그래서 이 창조의 모든 창조의 그 주관자로서 행하시는 분이 성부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 빛을 창조하라고 명령하시죠. 빛의 존재를 명하십니다. 또 그 창조의 말씀이신 분, 로고스이신 분은 성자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거기 2절을 보면 하나님의 영이 수면 위에 운행하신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운행하신다고. 여기 운행하신다라는 말은 이 마치 새가, 어미새가 하늘에서 선회하면서 그 아기 새들을 먹이고 돌보고 또 그들을 보살피는 그런 과정 가운데 하는 것이 새가 하늘에 선회하는 그런 거죠. 예, 빙빙 주위를 돌면서. 그게 바로 운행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성령님은 이 창조의 시간 가운데 그 창조의 현장 가운데서 이렇게 운행하고 계셨던 분이 성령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님 생각할 때 오늘 가장 먼저 마음 가운데 기억할 것은 성령님은 창조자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성령께서 하시는 일은 뭐겠습니까? 창조하시는 일이죠. 창조. 태초에 창조하셨고 그 이후에도 성령 하나님이 계속 하시는 일은 창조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그 창조의 주관자가 성부 하나님이시고 또 창조의 말씀이 성자 하나님이시면 성령 하나님은 이렇게 운행하심으로 창조 사역에 동참하신 그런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 성령님의 창조 사역에 대한 말씀을 우리 몇 가지 조금 더 보겠습니다. 우리 시편 104편 말씀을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시편 104편 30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주의 영을 보내어 그들을 창조하사 지면을 새롭게 하시나이다. 아멘. 여기 말씀에서도 여기 쭉 하나님이 주님이 창조하시는 그 이야기들이 나오는 말씀인데 여기 30절에 주의 영을 보내어 그들을 창조하사. 그래서 여기 하나님의 영, 하나님의 영, 우리 그 원어로 할 때 영 하면 루아흐, 바람이라고도 하고 또 입김이라고도 하지만 여기에 주의 영이라는 의미죠. 하나님이 창조하실 때에 주의 영을 보내셔서 그들을 창조하시고, 그래서 성령 하나님께서 창조하시는, 하나님의 영으로서 창조하시는 분이십니다. 주의 영을 보내어 창조하사 지면을 새롭게 하시나이다. 새롭게 하시나이다. 새롭게 한다는 것은 뭡니까? 영어로는 renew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원래 없던 걸 만드는 것도 창조고 기존에 있던 걸 새롭게 하는 것도 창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은 때로는 무에서 유를 만드시기도 하고요. 또 매번 무에서 유를 만드시진 않잖아요. 그 가운데 하나님이 하시는 창조는 새롭게 하시는 거죠. renew. 그러니까 없던 거에서 생기게 하는 것도 창조고 있는 걸 새롭게 하는 것도 창조죠. 그러니까 성령 하나님께서요, 여기 태초에도 그렇게 운행하심으로 창조 사역에 동참하셨고 또 우리 그 이후의 시간에도 계속 어떻게 하십니까? 새롭게 하시는 리뉴얼하는 사역을 계속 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 안에도 성령께서 임하시면요, 우리 안에 새롭게 하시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우리란 존재가 없었다가 갑자기 지금 생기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 원래 지금 있잖아요. 예. 어릴 때부터 태어나서 이렇게 자라나면서 여기까지 이렇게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이런 인생이 어느 순간 변화되고 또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고 또 이 뭔가 다음 단계로 나아가는 이것이 다 뭡니까? 이게 새롭게 되는 거죠. 새롭게 되는 거예요.
특별히 주님의 영이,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임하시면 그냥 우리가 조금 밥 한 끼 먹고 한 살 먹어서 자라나는 그것과 다른 성장이 일어나고, 또 내가 변해야지, 달라져야지, 이거 끊어야지 하는 그 차원과 다른 변화가 일어나고, 그래서 우리 심령 가운데, 인생 가운데 성령의 새롭게 하심이라는 것은 이건 창조의 역사로서의 새롭게 하심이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주님을 사모할 때 창조자이신 성령님 우리 가운데 임하셔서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어떤 차원의 새롭게 하심? 창조의 차원의 새롭게 하심. 예. 인간은 창조를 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죠. 인간은 있는 걸 가지고 뭐 오물락조물락 만들어낼 수는 있지만 인간이 창조를 할 수는 없습니다. 창조는 하나님의 영역입니다. 하나님 차원의 창조는 어떠한 인간도 어떠한 존재도 할 수 없습니다. 오직 창조주이신 주님만이 하시는 거죠. 무에서 유를 만들기도 하시고 있던 것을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 차원의 역사가 오늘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일어나기를 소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성령님의 사역을 우리 디도서 말씀에 한번 또 보겠습니다. 디도서 3장 5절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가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아멘. 우리를 구원하실 때도 구원하실 때 행하신 일이 뭐냐 하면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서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 그러니까 우리가 구원받는다는 것은 그냥 우리 건져내는 구원, 물에 빠졌을 때 이렇게 건져내는 것도 구원이죠. 그런데 우리 죄에 빠진 우리를 건져내시는 하나님의 구원은 어떤 것입니까? 중생의 씻음. 중생은 뭐예요? 거듭남이죠. 중생. 다시 중자에 날 생자니까. 중생, 우리를 다시 거듭나게 하시고요, 성령으로 새롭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구원받는다는 것은 우리가 예수의 피로 씻음받아, 여기 중생의 씻음이죠. 거듭나는 건 예수의 피로 씻음받고 성령으로 새롭게 함을 받는 게 우리가 구원받는 거죠. 그리고 오늘도 우리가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 예수의 피로 씻음받아 다시 태어나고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다시 창조함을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구원을 받는 것은 그냥 그 상태로 있는 그냥 상태 그대로 있는데 하나님이 그래 넌 구원이야 선언하시고 너는 이제 내 자녀야 이렇게 이 선언적으로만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실제적인 역사입니다. 실제적인 역사예요. 예수의 피로 씻으시는 중생의 씻음이 있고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창조의 역사를 이루셔서 우리를 새롭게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은 그런 하나님의 창조의 능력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말씀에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이 새롭게 되는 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거죠. 예. 그래서 우리가 오늘도 이 성령의 임재, 성령의 충만한 기름 부으심과 역사를 사모할 때 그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은, 그러니까 단순히 주여 능력 주세요, 은사 주세요, 해결해 주세요 이런 차원이 아니고 가장 근본적인 성령의 사역, 하나님 우리를 새롭게 창조하셔서 이전과 다른 새 것이 되는, 새롭게 되는 은혜를 주옵소서. 여러분, 이 사모함을 가지고 주 앞에 나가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 시대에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것이 이 새롭게 하심이죠. 예. 바깥의 변화들은 사실은 부차적인 것입니다. 어떤 문제가 해결되고 어떤 기도가 응답되고 다 필요하고 중요한 것인데 이건 어떻게 보면 부차적인 거예요. 우리 인생의 가장 본질적이고 중요한 것은 나의 문제예요. 나라는 존재. 나라는 존재가 변화되고 나라는 존재가 새로워지지 않으면 바깥에 아무리 많은 문제들 해결돼서 많은 많은 것들이 내가 소유하고 어디 성취를 이룬다고 해도 나라는 존재가 변하지 않으면 이거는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네? 나라는 존재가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성공하고 부자가 되고 높은 지위에 올라가는 거, 이게 그야말로 그게 저주예요. 그게 망하는 거예요. 왜? 내가 이 죽음의 저 심판 가운데 가는 걸 모른 채로 그냥 달려갈 수 있는. 예. 그런데 어느 순간 나란 존재를 바라보고 깨달아지고, 아, 나 이대로 내가 갈 수 없겠다. 하나님, 내가 이 상태로는 갈 수 없어서 나 도저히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 사망의 몸에서 나를 건져주세요. 나란 존재의 그 암울함을 깨닫고 주님께 부르짖는 게 은혜인 거죠. 예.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신 은혜는 이 추악하고 더러운 죄인임을 내가 깨닫고 오늘도 주님 앞에 간구하고 겸손히 엎드려 부르짖는 이게 은혜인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요, 우리 가운데 가장 무슨 일을 하십니까? 우리라는 존재를 바꾸시는 거예요. 우리에게는 새로운 창조를 이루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미 지음받아 이 땅에 태어났죠. 태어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셔서 태어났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제 필요한 건 뭐예요? 다시 태어나는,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새 창조의 역사가 필요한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고민을 가지고 주님 앞에 찾아왔던 사람이 누구죠? 요한복음 3장의 니고데모죠. 니고데모. 요한복음 3장 한번 보십시다. 니고데모는 이미 이 사람 유대인의 지도자고 또 관원이며 이미 바리새인으로 성공한 그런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밤중에 주님을 찾아와서 그 고민 가운데 이 나온 그 모습이 있지요. 주님이 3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3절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아멘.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다.
니고데모가 이게 무슨 뜻인가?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겠습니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가는 것입니까? 여기 분명히 출생에 대해 말하는 것이기 때문에 다시 태어나는 것. 예, 예수님의 단어는 네가 다시 태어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 아니, 나이가 이렇게 많은데 어떻게 다시 태어납니까? 어머니 모태에 다시 들어가는 겁니까? 라고 물을 때에 5절 말씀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아멘. 거듭난다고 하시면서 주님 뭐 말씀하십니까? 물과 성령으로 나는 것. 물과 성령으로. 그래서 물로 씻으시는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이 구원인 것이고 이게 거듭남입니다. 육으로 난 것은 육이고 영으로 난 것은 영입니다. 사람은 육신으로 육신의 자녀를 출생합니다. 성령님은 영으로서 영적인 우리의 새로운 생명을 창조하시는 분이십니다. 태초에 그 수면 위를 운행하시면서 창조의 역사를 이루신 분께서 오늘도 우리 가운데 임하실 때, 예, 그래서 성령이 임하실 때 보면 비둘기같이 임하신다고 그러잖아요. 비둘기같이. 그게 마치 뭐와 같아요? 태초에 창세기 1장에 거기에 수면에 운행하시던 것 같이 성령이 비둘기같이 강림하시는 것은 임하심으로 창조의 역사를 이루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시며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구원과 부흥의 역사를 이루시는 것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 성령강림절 새벽기도를 시작하면서 그 창조자이신 성령님께서 우리 가운데 이와 같은 창조의 역사를 이루시기를 여러분 사모하시며 나가시길 바랍니다. 결국 우리에게 있어서의 진정한 변화는 이런 작은 미세한 변화, 이 미세한 변화를 가지고 지금 우리가 구하는 것이 아니죠. 예. 우리가 어제 말씀 봐도 제자들이 변화가 됐잖아요. 제자들이 달라졌습니다. 분명히. 예. 두려워하고 의심하고 또 절망하던 제자들이 큰 기쁨으로 성전에서 늘 찬송하는 그런 모습이 있어요. 그것만 해도 이미 변화된 거예요. 그런데 그들이 나중에 오순절이 지나고 나면 전혀 다른 차원으로 변화되죠. 예, 어떻게 된 겁니까? 성령께서 그들 가운데 충만히 임하신 것입니다. 예, 오늘 우리 안에도 그와 같은 변화, 그와 같은 새로운 창조, 성령의 창조와 새롭게 하심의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 이 마음을 품으시고 오늘과 이 한 주 동안 사모하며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도 주님 그와 같은 창조의 새롭게 하심의 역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예, 내가 노력해도 변하지 않고 애써도 되지 않는, 그래서 우리가 분명히 고백해야 돼요. 하나님의 일하심, 하나님의 역사하심은요, 힘으로도 되지 않고 능으로도 되지 않고 뭐로? 오직 하나님의 영으로 되느니라.
예. 그래서 우리 안에 주의 성령께서 임하셔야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히 새롭게 되며 충만함 받아 나갈 수 있는 걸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도 사모하며 그렇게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제자들이 성령 약속하신 그 성령님을 사모하며 그들이 큰 기쁨으로 늘 찬송하면서 주님 앞에 마음을 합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썼듯이 여러분 그런 마음을 가지시고 찬송하며 또 주님 사모하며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물론 우리 이미 성령 받은 사람들입니다. 이미 성령이 우리 가운데 거하시기 때문에 예수를 주로 고백합니다. 그런데 더욱더 날마다 주님을, 성령을 충만히 사모하며 나아갈 때 우리 가운데 또 다른 차원의 하나님의 창조 역사를 경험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특별한 성령 강림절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이 귀한 시간 가운데서 오늘도 우리가 마음을 새롭게 하고 또 우리의 처절한 현실을 주 앞에 있는 그대로 아뢰고, 주님, 내가 이 모습을 가지고는 내가 하나님 앞에도 설 수 없고 이 땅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히 사명 감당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나의 연약함을 아시오니 불쌍히 여기시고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의 역사가 또 오순절에 임하셨던 성령의 충만한 은혜와 기름 부으심이 내게 임해서 하나님 나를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새로운 창조 역사를 이루어 주옵소서. 여러분 간절한 마음으로 사모하며 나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이 아침에 이 제목 가지고 부르짖고 주 앞에 나가시고 또 오늘도 사모하며 부르짖으며 나갈 때 주님 말씀하신 대로 약속하신 대로 충만히 충만히 우리 가운데 임하실 줄 믿습니다. 그렇게 주의 은혜 가운데 깊이 들어가는 주의 백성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말씀 붙잡고 기도하시겠습니다. 또 우리 계속 기도하는 제목, 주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고 주의 나라가 임하고 주의 뜻이 이루어지는 그 사모함을 가지고 나가시고요. 나라와 민족, 이 땅의 교회들, 또 열방을 위해 선교사님들 위해 계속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시대적인 기도가 필요한 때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흔드시는 때고 또 세상이 이 전과 다른 하나님의 역사의 흐름을 바꾸신다고 그랬죠. 전과 다른 시간 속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런 급변하는 또 격변하는 시대 가운데 하나님의 백성들이 기도하며 주님 앞에 부르짖는 게 필요합니다. 하박국과 같이 주님, 우리 시대에 주의 일을 이루어 주옵소서. 주의 부흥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일하심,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서 하나님이 때로는 무너뜨리고 허물어뜨리고 뽑기도 하시고 또 다 이 모든 걸 파멸하신다고 그랬죠, 예레미야서에. 그런데 그 가운데 심고 세운다고 하셨습니다. 그런 하나님의 역사가, 그래서 하나님의 일하심, 새로운 창조 역사가 일어나기를 사모하며 기도하시고 그 가운데 주의 몸된 교회들이 또 우리 좋은땅교회가 정말로 하나님과 제대로 초점이 맞아서 나아가는 우리들 되기를, 그래서 우리 안에 영적인 부흥이 일어나서 주님 바라보고 또 우리 삶이 달라지고 또 우리 가정 가운데 은혜 역사가 일어나고 우리 자녀들 위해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나타나기를 또 사모하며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도 우리 자녀들 같이 참석했는데 하나님의 은혜 부어주시고 역사하시고 또 이곳에서든 가정에서든 또 우리 성도들이 함께 기도하며 나갈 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 사람의 차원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새로운 창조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오늘도 그 마음 가지고 사모함 가지고 주 앞에 간구하며 우리 나가시겠습니다. 우리 같이 찬송하시고 기도하겠습니다. 찬송가 183장, 오늘도 가물어 메마른 땅에 성령의 단비를 내리시는 주님께서 충만히 우리 가운데 임하시기를 우리 사모하며 찬송하시겠습니다. 183장 찬송하시고 우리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